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노래 가사 속에 있는 한자들을 살펴보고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가수 박우철 씨의 천리 먼 길입니다. 먼저 일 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. 그리운 님을 찾아 님을 찾아 천리길 보고 싶어 내가 왔네 산 넘고 물 건너서 그러나 변해버린 사랑했던 그 사람 한 번 준 마음인데 그럴 수가 있을까? 천리 먼 길 찾아왔다 돌아서는 이 발길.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천리입니다. 천리는 백리의 열곱절이죠. 그러니까 매우 먼 거리를 말하는 표현 같습니다. 산, 평지보다 솟아오르는 곳을 말하죠. 언덕보다는 높죠. 변해버린, 다른 것이 되어 달라지는 것입니다. 한 번 준, 마음을 다해 줬다는 것이죠. 가사 부분에서 그리운, 그립다, 보고 싶은 마음이 애틋하고 간절한 것입니다. 마음, 정성이 들어간 태도를 말하죠. 남남, 서로 아무런 관계가 없는 남이, 남을 말합니다. 가사 부분을 보겠습니다. 일 절입니다. 그리운 님을 찾아 님을 찾아 천리길 보고 싶어 내가 왔네 산 넘고 물 건너서 그러나 변해버린 사랑했던 그 사람 한 번 준 마음인데 그럴 수가 있을까? 천리 먼 길 찾아왔다 돌아서는 이 발길. 허탈하겠습니다. 이 절입니다. 그리운 님을 찾아 님을 찾아 천리길 못 잊어서 내가 왔네 별 따라 구름 따라 그러나 남남이 딘 오지 못할 그 사람 한 번 준 사랑인데 잊을 수가 있을까? 천리 먼 길 찾아왔다 돌아서는 이 마음. 오늘은 가수 박우철 씨가 부른 천리 먼 길을 살펴보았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